교사 예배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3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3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예, 원래 본문은 그 27장 거의 전체인데 좀 줄였습니다. 내용을, 본문을 좀 줄여서 읽었습니다. 예, 오늘 원단 메시지 3강 서밋 빈 곳의 현장, 이것을 제가 좀 우리 교회 현장에 좀 맞도록 제가 좀 편집을 해서 3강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예, 서론의 말씀으로 이미 받은 은혜와 증거를 누려라. 예, 우리는 하나님에게 은혜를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뭐가 은혜입니까? 에베소서 2장 8절에 뭐가 은혜인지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다른 말로 말하면 뭐라고 하냐면 선물이라고 합니다. 선물. 선물이 뭔지 아시죠? 예. 만약에 정주희 권사님에게 제가 한 10일 동안 일을 시키고 일 잘하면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 선물 아니죠? 그걸 뭐라고 합니까? 선물이 아니라 그걸 뭐라고 하죠? 보수라고 하죠. 예. 왜? 일을 했으니까. 구원은 보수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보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보수가 아니라 뭐라고 했죠? 선물이라고 합니다. 권사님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권사님 깜짝 놀랄 뭐를 드리겠습니다라고 해야지 그게 선물이죠. 그렇죠? 예. 당신이 10일 동안 일을 열심히 해드리면 그러면 선물로 제가 뭐를 드리겠습니다. 이러면 그건 선물이 아닌 겁니다. 자, 구원은 뭐라고 했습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은혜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 선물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뭐라고 하느냐? 더 쉽게 공짜라고 합니다. 은혜를 다른 말로 말하면 공짜입니다.
구원을 우리가 어떻게 받았느냐? 공짜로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근래에 굉장히 이렇게 막 기독교가 막 타락하고 있다, 복음을 너무 막 값싸게 막 영접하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라고 너무 복음을 값싸게 막 팔아넘긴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큰 어떤 또 흐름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말하는 거는 구원을 값싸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구원은 값싼 게 아니죠. 뭐라고 했죠? 공짜입니다. 왜 공짜입니까? 여기에 가격을 먹이면 아무도 구원 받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공짜로 해주신 거죠. 산소가 공짜인 것처럼. 예? 뭐가 은혜냐? 하나님이 이 구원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거, 이게 은혜입니다. 공짜로 주신 거, 이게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런데 이 은혜를 제쳐놓고 자꾸 다른 은혜를 찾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그 속에 우리가 받은 모든 응답과 축복 다 이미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응답과 축복을 찾는 것이 아니고 이미 받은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것이다. 뭐를 누린다고요? 이미 받은 응답을 누리는 겁니다. 응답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받은 응답을 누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에게 자꾸 증거를 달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어떤 막 큰 병에 걸렸는데 그러다 병이 막 기적적으로 나았다. 그러면은 아, 하나님이 증거를 주셨다. 아, 막 장로님이 사업이 망해가던 사업이 갑자기 대박이 났다. 그럼 아, 하나님이 저 장로님에게 증거를 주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교회가 막 부흥한다. 막 현장에서 역사가 일어난다. 아, 하나님이 증거를 주셨다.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딱 한 가지 증거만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라는 증거를 이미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이라는 증거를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는 자꾸 복음의 증거를 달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아니, 복음 자체가 증거입니다. 복음의 증거가 아니라 복음이 증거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복음의 증거가 아니라 복음이 증거다. 예, 한국말로는 참 간단한데 영어로 말하면 굉장히 복잡해지죠. 예.
자, 여러분은 치유의 증인이 아닙니다. 아, 내가 이렇게 치유받았다. 내가 뭐 이렇게 시달리다가 이렇게 치유받았다. 그 증인이 아닙니다. 성공의 증인이 아닙니다. 무슨 증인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본론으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왜? 자, 증거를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시고 그 그리스도가 증거라면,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냐? 자, 우리가 그리스도를 이해하려면 우리의 문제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창세기 3장에 마귀라는 존재가 나타나서 뭐라고 했습니까? 창세기 3장 5절에 네가 하나님을 떠나도 넌 죽지 않는다. 오히려 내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언약이 선악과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그 선악과를, 그러니까 즉 하나님하고의 언약을 버리고 마귀가 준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마귀가 준 언약이 뭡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이게 마귀가 준 언약입니다. 마귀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마귀는 다른 거 하지 않습니다. 예. 경민아 마약해라. <laughs> 그러면 속겠습니까? 예. 안 하겠죠. 예. 경민아 예. 나쁜 짓 해라 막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런데 경민아 네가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면 그럴듯해 보이거든요. 예. 나쁜 게 아닌데, 예. 이게 헷갈리는 게, 내가 어떤 사람을 도우려고 합니다. 도우려고 하면 아, 저 사람의 문제는 이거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게 벌써 내가 하나님처럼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러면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 건가? 제가 생각하기에 내가 하나님이 돼가지고 뭐 잘하는 것보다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그런데 우리는 자꾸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원죄라는 게 뭐냐? 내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 언약을 붙잡은 거, 그걸 원죄라고 합니다. 선악과를 먹었다라는 게 뭐냐? 선악과는 하나님하고 계약서거든요. 계약서를 쫙쫙 찢어가지고 이렇게 코 푼 다음에 쓰레기통에 버린 겁니다. 그 선악과를 먹었다라는 겁니다. 아, 과일 하나 먹은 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입니까? 그런 겁니까? 아, 계약서 종이 한 장 찢은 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입니까? 그 계약서 하나 때문에 나라하고 나라가 전쟁이 나고 그러는 거죠. 예, 종이 한 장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그 계약서에 들어있는 거죠. 그 계약서를 버린 겁니다. 그게 선악과. 예. 자, 그것을 원죄라고 합니다. 그 원죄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됐습니다.
자, 하나님을 떠난 인간을 그때부터 마귀가 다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원죄 문제, 하나님을 떠난 문제, 마귀의 문제, 이 세 가지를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창세기 3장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창세기 3장 문제라고도 합니다. 이 문제의 결과로 모든 사람은 6가지 상태에 빠지게 됐습니다. 불신자 6가지 상태라고 우리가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신분이 뭐가 됐습니까? 마귀의 종으로 그냥 전락이 돼버렸습니다. 마귀의 자녀도 굉장히 높여준 말이고 마귀의 종이죠. 예. 저는 예전에 이 마귀의 자녀, 그 너무 좀 심한 말 같은데, 예, 마귀의 자녀가 아니죠. 마귀의 종이 돼버렸죠. 예. 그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자연스럽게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나는 우상을 안 섬기는데 다 섬기고 있습니다. 예, 다 섬기고 있습니다. 예, 우리도 우상을 섬기고 있죠. 무슨 우상입니까? 역시 내가 하나님이라는 우상입니다. 내 생각을 섬기고 있고, 내 경험을 섬기고 있고, 내 방법을 섬기고 있고, 그렇죠? 뭐가 우상입니까? 진짜로 믿는 게 그게 우상 아니겠습니까? 돈을 믿고, 그럼 돈이 우상이죠. 예. 꼭 무속인을 찾아가야 그게 우상 섬기는 거겠습니까? 예. 그래서 미스바 운동이 우리한테도 필요한 겁니다. 미스바 운동이 뭡니까? 너네들이 갖고 있는 우상 죄다 갖다 버려라. 다 불태워버려라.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라. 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을 불태워버리시기 바랍니다. 예. 번제단에다가, 번제단이 아니죠. 그럼 번제단에 올릴 게 아니죠. 저기 소각로에다가, 예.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친한 목사님들하고 자주 하던 말이 있습니다. 개나 줘버리라고. 예. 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거, 여러분이 믿는 구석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그냥 개나 주시기 바랍니다. 뭐 개도 안 먹겠지만, 그러니 영적 문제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적 문제는 정신 문제로 나타나게 됩니다. 예. 정신 문제는 육신의 문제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죽는 게 끝이 아니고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제가 우리의 후대에게 똑같이 되풀이됩니다. 이 문제는 우리의 노력 가지고 종교로 선행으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왕, 선지자, 제사장을 임명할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머리에. 즉 그리스도는 왕이고 선지자고 제사장이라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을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신약 성경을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셨다. 이겁니다.
자, 이 그리스도가 왕으로 오셔서 사탄을 꺾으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아멘. 예. 자, 우리를 세상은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럼 뭐라고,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런데 크리스찬이 그리스도를 모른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사람인데 그리스도를 모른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대부분의 기독교인이 그리스도를 모릅니다. 알아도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관심은 좀 있어도 은혜를 별로 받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에 감동받는 게 아니고 다른 거에 감동받습니다. 그렇죠? 자꾸 복음이 아닌 다른 거에 감동받고, 복음은 예. 아니, 그냥 여기 열어주십시오. 예, 여기를 열어주십시오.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 뭐 숙이지 않으셔도 되는데, 예. 적외선 카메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예. 다락방을 막 20년, 30년 하신 분들이 결론이 율법으로 나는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역시 이런 걸 지켜야 되더라. 뭐 이렇게. 예. 역시 예? 기도는 역시 방언으로 해야 돼. 역시. 예. 결국은 율법으로, 결국은 예전에 자기가 하던 뭐로 돌아가는 걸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예, 방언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뭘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은혜를 찾는다. 그게 문제인 거죠. 교회의 문제가 뭡니까? 그리스도가 아닌 자꾸 다른 걸 찾는 겁니다. 복음 안에서 그 은혜를 못 찾으면 그럼 복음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를 잃어버렸다라는 것은 소금이 그 짠맛을 잃어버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은 썩기 시작을 합니다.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소금에 절여놔야지 안 썩는 거죠. 소금이 없다, 썩는 겁니다.
근데 그건 세상 얘기고 소금은 어떻게 됩니까? 길거리에 버리워져 사람들의 발에 밟히게 될 것이다. 그게 오늘날의 기독교 아니겠습니까? 저는 몰랐어요. 뉴스를 안 보니까 몰랐는데 그 입양한 그 아기를 폭행해서 사망하게 한 사람이 독실한 기독교인이고, 그리고 그러니까 외할아버지, 뭐 삼촌이 뭐 목사님이고 다 기독교 집안이에요. 예. 엄마가 뭐 기독교 부서, 다 기독교 집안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댓글에 봤더니 막 기독교에 대한 증오가 막 그렇더라고요. 뭡니까? 예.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니까 소금이 짠맛을, 그럼 뭐에다 쓰겠습니까? 소금을 뭐 장난감으로 쓸 수도 없는 거고. 예. 그러면 길에 갖다 버리고 사람들은 그걸 밟고 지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건강이 아닙니다. 돈을 회복할 게 아닙니다. 뭘 회복해야 됩니까? 그리스도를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저도 이번에 저기 멀리 갔다 오면서 강의를 좀 몇 가지 들었는데 메타인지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메타인지. 우리 뇌가 우리를 속입니다. 알고 있다고 속입니다. 복음을 알고 있다라고 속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들어도 들리질 않습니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진짜 알고 있느냐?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마스터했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뭐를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복음을 마스터할 수 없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어떻게 우리가 마스터를 합니까? 예. 여러분, 복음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이 복음을 회복하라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로 임명하셨습니다. 대사에게는 그 나라를 대리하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대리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왕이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사탄의 권세를 꺾는 왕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영적인 싸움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적인 싸움 하지 마시고 영적인 싸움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가 제사장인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시대의 재앙을 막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선지자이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미래를 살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결론입니다. 결론으로 영적 서밋.
자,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대사로서 모든 민족에게 가서 모든 나라에 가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도록. 그런데 그 정체성을 놓쳤습니다. 놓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의 정체성을 놓치면 그러면 사탄의 나라에 심부름하는 신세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체성을 회복하면 우리는 이 시대의 서밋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로마로 갑니다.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로마로 갔습니다. 당시에 로마는 초강대국이고 모든 민족이 모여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로마로 갔다라는 것은 우리로 말하면 237로 갔다는 얘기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면 죄수로서 끌려가는 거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로마로 파송되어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로마로 가는 길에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배가 이제 침몰을 하게 됐습니다. 그 선장의 전문성도 그 선주의 재산도 그 위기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 상황이 이 시대의 상황과 똑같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대가 풍랑을 만났는데 세상의 서밋들이 그 상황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서밋의 빈 현장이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서밋은 서밋인데 서밋이 없어요. 그래서 빈 현장이다. 이 세상에 기능의 서밋은 많지만 문화의 서밋은 많지만 영적인 서밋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의 영적 서밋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 세 가지. 서밋의 자리, 서밋의 자세, 서밋의 기도. 자, 서밋의 자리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자꾸 생각이 서밋이 되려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거꾸로입니다. 바울은 로마로 가기 위해서 일부러 죄수가 됐습니다. 여러분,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요셉도 노예가 됐고, 그렇죠? 다윗도 목동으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서밋의 자리, 가장 낮은 곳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서밋의 자세는 뭐냐? 답을 주는 게 서밋의 자세입니다. 바울은 죄수로서 로마를 가고 있을 뿐인데 하나님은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즉, 바울은 죄수로서 갈 뿐인데 하나님은 바울을 서밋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운명을 바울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자, 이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바울이 서서 모든 사람을 안심시키죠.
저는 개인적으로 바울이 그 전에 한 말, 그러길래 내가 뭐라고 했냐, 그 말만 안 했으면 완벽했을 것인데, 바울도 굉장히 이게 맺힌 게 있었나 봐요. 그러길래 내 말대로 했었더라면 여러분 이 고생 안 했을 텐데, 그거만 빼면 되겠죠. 모든 사람들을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에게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안심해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을 믿는다. 이게 서밋의 자세입니다. 뭐가 서밋의 자세냐? 답을 주는 게 서밋의 자세입니다. 여러분에게 아무리 뛰어난 기능이 있어도 답을 주질 못한다. 그게 서밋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많은 서밋들은 문제만 얘기를 합니다. 교회에서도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반대로 여러분의 기능이 좀 부족할지라도, 여러분이 뭐 그렇게 똑똑하지 않을지라도 답을 준다면 그러면 그게 서밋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자신이 바로 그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자신이 바로 그 시스템입니다. 우리 교회에 일꾼이 필요하다? 여러분 자신이 바로 그 일꾼입니다. 서밋의 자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밋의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꾸 우리는 문제와 위기에서 벗어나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바울처럼 문제의 가장 깊은 곳으로 내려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하나님은 바울이 생각하지도 못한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을 주십니다. 그것이 서밋의 기도입니다. 자, 서밋의 자리로 가시기 바랍니다. 예, 공이 올 곳에 가서 패스를 해달라고 해야지 공이 오죠. 아니, 패스해달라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공이 오게 됩니다. 예, 공이 오지도 않을 자리에서 자꾸 패스해달라고 하면 공이 당연히 안 가죠. 예, 여러분, 서밋의 자리에 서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종일 교회에서 서밋의 자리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밋의 자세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틀린 게 보인다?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힘을 주시고 답을 주시고 안심하라. 예. 그리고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을 믿는다. 예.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서밋의, 그리고 서밋의 기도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서밋의 빈 현장을 살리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밋의 자리로 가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서밋의 자세를 갖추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서밋의 기도를 시작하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